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 심령 속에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요, 신약성경 마태복음 일 장을 본문으로 해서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다시 재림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인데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자, 아브라함은 마태가 예수님의 족보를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할 때에요, 아브라함부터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정식으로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분의 자손, 어, 그의 자손 가운데에서 그리스도가 나실 것을 확실하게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약속을 믿어서 의인이 되었고 모든 믿는 사람의 조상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전에도 아담에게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약속해 주셨는데요. 즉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시면요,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자의 후손은 그리스도를 가리키고요, 그리스도가 뱀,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겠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죄인에게 최초로 그리스도를 허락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최초의 복음이며 이 복음을 아담이 믿었고 이 신앙이 아벨과 셋을 통하여 계승되어 내려왔습니다. 아담의 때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오실 그리스도를 믿어 내려오다가 약 이천 년이 지난 후에 아브라함에게 네 자손을 통하여 그리스도가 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정식으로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먼저 약속을 하시고 그 약속대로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자손이 하늘의 무별과 같이 많을 것이라 라고 약속해 주실 때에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그대로 믿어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믿는 자는 모두 아브라함의 후손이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그대로 성취시키셔서 아브라함의 후손 가운데서 그리스도께서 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아브라함부터 기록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비씨 이천 년경 사람으로 이천 년 전에 약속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신 것입니다. 다윗의 자손, 다윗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요, 비씨 천년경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인 다윗에게 좀 더 구체적으로 그리스도께서 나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구 장 칠 절에요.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자금 이후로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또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에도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라고 하였는데요. 이것은 다윗의 자손 가운데에서 그리스도가 나실 것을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대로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자손으로 탄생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 여기서 세계라는 말은 계통 혹은 계보라는, 어, 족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 그대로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변함이 없습니다. 세대가 변하고 모든 사람과 모든 만물이 다 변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함이 없습니다. 천지가 변할지언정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변함이 없이 그대로 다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시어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하신 구원의 약속을 틀림없이 성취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나시기 약 이천 년 전에는 아브라함에게, 약 천 년 전에는 다윗에게, 열 달 전에는 마리아와 요셉에게 천사를 통하여 약속을 하셨는데요. 그대로 이루어져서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 이루어져야 할 것도 있고 속히 이루어질 것도 있습니다. 비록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없이 다 그대로 다 이루어지고 맙니다. 천지가 변하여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손길로 그 말씀들을 성취시켜 나가십니다. 이 절인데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대대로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족장시대, 족장시대가 시작되었고요. 그리하여 아브라함은 첫째 족장이 되었고 이삭은 둘째 족장, 야곱은 셋째 족장, 요셉은 넷째 족장이 되었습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의 아들로서요, 특별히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이삭이 어렸을 때 아버지가 그를 모리아산에 데리고 가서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려고 할 때에도 이삭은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였습니다. 이삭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창대하고 왕성하여 거부가 되었을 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하여 아브라함 때에 판 우물을 막고 그곳을 떠나가라고 하였습니다. 그때 이삭은 그곳을 양보하고 그랄 골짜기로 가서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습니다. 그런데 그랄 목자들이 그곳에까지 따라와서 다투며 그 우물이 자기들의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삭이 그 우물을 또 양보하고 다른 우물을 팠지만 그들이 또 다투었기 때문에 다시 다른 곳으로 옮겨가서 우물을 파고 살았습니다. 이것을 보면 이삭은 물질 문제 때문에 싸우고 다투는 사람이 아니며 다만 하나님의 축복으로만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성도가 범사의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믿음을 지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창대해지고 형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싸우고 다툰다고 해서 잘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모든 일이 더욱 잘 되어 나갈 것입니다. 삼 절과 사 절인데요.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레를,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다말은 이방 여자이고요, 유다의 며느리입니다. 다말이 시부와 시부 유다와 동침하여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습니다. 참으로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일을 행한 여자입니다. 그러나 다말이 이렇게 부끄러운 일을 행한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그리스도께서 유다 지파에서 나실 것을 다말이 믿은 것입니다. 예언 전에도 유다 지파에서 그리스도가 나실 것을 이삭이 성령의 감동으로 아들들에게 말해 주었던 것입니다. 유다 지파에서 그리스도가 나실 터인데 그 유다 지파의 혈통을 계승하기 위하여 다말이 시부와 동침을 한 것입니다. 방법은 잘못되었지만 다말이 그리스도의 계보에 언약에 참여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에서 믿음에서 그렇게 한 것이며 결코 음란한 생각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오 절과 육 절인데요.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라합과 룻도 이방 여자입니다. 라합은 여리고성에서 기생 노릇을 한 여자이고요. 룻은 모압 여자로서 자기 남편이 죽은 뒤에 자기의 시모 나오미를 따라 유대 나라로 온 여자입니다. 우리아의 아내는 다윗이 우리아를 죽이고 빼앗은 여자입니다. 예수님 계보에 기록된 네 여자가 도덕적으로 볼 때에는 자랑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라합은 기생 노릇을 하였고 룻은 모압 족속입니다. 모압 족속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자기 딸들과 동침하여 낳은 후손들입니다. 대개 이방 여자요 도덕적으로 자랑할 만한 것이 없는 여자들이 예수님의 족보에 계보에 기록된 것은 첫째, 그 이유는요, 이방인이나 죄인일지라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예수님의 언약의 계통에 참여할 수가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아무리 이방 사람으로 부도덕하고 더러운 죄를 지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믿으면 구원의 반열에 참여할 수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고 형편없이 더러운 죄인들입니다. 또 우리들이 이 여자들보다 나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모두 가증한 자요 이스라엘 밖에서 사는 이방 사람으로서 도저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 영원한 속량함 안에서 하나님께 대한 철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으로 성령으로 거듭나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성령님께 순종함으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는 그러한 삶을 살 때에 그리스도의 계통에 참여할 수 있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육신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해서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함입니다. 유대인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여 자기들을 굉장히 훌륭한 줄로 알고 있지만 그들의 조상들 가운데는 이방 사람도 있고 사람 앞에 내어놓을 수 없을 만큼 도덕적으로 더러운 죄가 가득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민족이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말고 겸손해야 됩니다. 인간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영원한 속량함 안에서 하나님께 대한 철저한 회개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그리스도께서는 유대인에게만 구주가 되는 것이 아니고 이방 사람에게도 구주가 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요, 인성은 변천되어 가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사람이 과거에는 기생 라합처럼 기생 노릇을 하던 사람일지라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영원한 속량함 안에서 하나님께 철저히 회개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으로 또한 하나님께 돌이키면 성도의 반열에 또 회개에 합당한 열매, 성령님께 철저히 순종하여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성도의 반열에 참여할 수 있는 거룩한 사람으로 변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변화되는 것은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라합은 여리고성에, 여리고성에 이스라엘의 정탐꾼이 들어왔을 때에 하나님을 믿음으로 정탐꾼을 숨겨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이스라엘에게 붙이실 것을 라합이 믿은 것입니다. 여리고성이 죄값으로 멸망할 것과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이루어져 나가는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거기에 참여하고자 하는 간절하고 뜨거운 마음, 믿음이 라합에게는 있었습니다. 자신이 여리고 사람이었지만 본토나 친척이나 인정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오로지 하나님의 구원의 반열에 참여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 간절한 믿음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반열에 이스라엘의 정탐꾼을 숨겨준 것입니다. 본토와 친척과 아비집을 떠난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으로, 신앙으로 라합이 하나님의 백성을 영접하고 보호해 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에게 자손에게 주겠다는 말씀을 라합이 믿고 자기도 거기에 참여하고자 간절히 소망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룻은요, 모압 여자로 유대 사람에게 출가하였지만 남편이 죽어 과부가 되었습니다. 그 후에 시어머니를 따라 모압을 떠나서 이스라엘로 가서 살았습니다. 나오미가 룻에게 소망이 없으니 네 집으로 돌아가라, 돌아가라고 말을 하였지만 룻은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의 백성이 내 백성이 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돌아가지 아니하였습니다. 룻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참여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의 부모와 아비집과 본국을 떠나 이스라엘로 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흠모하고 사모하여 고생을 무릅쓰고 시어머니를 따라 이스라엘로 간 것입니다.
사람이 변화되려면 과거의 죄를 철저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영원한 속량함 안에서 철저히 회개하고 본토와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과거의 생활을 돌이켜보며 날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영원한 속량함 안에서 하나님께 대한 회개에 합당한 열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회개에 합당한 아름다운 열매를 점점 맺어야 되고 세상에 대한 애착심을 버리고 주님을 따라가야만 그 신앙의 인격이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점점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성도는 중심으로 하나님을 사모하며 고난을 무릅쓰고 진리를 따라가야 합니다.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면 그것이 음란한 행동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에요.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라고 하였는데요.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는 말씀은요, 마음이 하나님을 떠난 것을 말합니다. 성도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세상과 육신에 속하면 인정과 물질에 얽매이고 믿음을 지키지 못합니다. 룻이 자기 고국 모압을 떠나는 것처럼 모든 제약에서 온전히 떠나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참여하고자 하는 간절한 믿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주의 말씀대로만 따라가야 합니다. 그리하면 변하여 새 사람이 되고 그리스도의 거룩한 반열에 참여할 수 있게 된다는 말씀이십니다. 칠 절에서 십일 절인데요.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이거할 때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를 낳으니라. 요람과 웃시야 왕 사이에 아시아, 요아스, 아마사의 세 왕의 이름이 빠져 있습니다. 아하시야는 모친의 깨임을 받아 아합의 집같이 악을 행하다가 예후에게 죽임을 당한 왕입니다. 요아스는 선지자가 자기를 책망할 때에 그 선지자를 성전에서 죽인 악한 왕입니다. 그리하여 열왕의 묘실에 장사되지 못하였습니다. 아마사는 에돔 사람의 우상을 섬기고 그것 때문에 선지자의 책망을 받았지만 불순종하고 거역한 왕입니다. 예수님의 계보에서 빠진 이 세 왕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한 악한 왕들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반열에 참여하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하는 악한 사람은 언제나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의 반열에 참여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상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주님의 재림이 가까이 온 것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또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영원한 속량함 안에서 하나님께 대한 회개에 합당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성령님의 권능으로 날마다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또한 그 믿음의 분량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까지 성장해 나아가는 그리스도의 그 나라에 참여한 백성답게 날마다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그 인격으로 변화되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다시 재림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